안녕하세요. 오늘 리블룸 원장 박영주입니다. 요즘 스킨부스터를 사용한 시술이 대세인데요. 그동안 각광받지 못하다가 다양한 연구를 통해 콜라겐 재생 효과가 좋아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biostimulator 레디어스를 오늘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레디어스는 제오민 울세라를 제조한 독일 멀츠사에서 만든 필러 제품이에요. 이미 이천육 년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전세계 팔십여 개 국가에서 판매되고 있고 관련 논문도 많이 있어 안정성이 검증되어 있는 제품이죠. 젊고 건강한 피부에는 콜라겐 탄력섬유, 세포외 기질이 잘 구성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 이 구성 요소들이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키라는 거죠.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이 성분들은 자연적으로 감소하게 되는데요. 스킨부스터 시술의 목표는 성분 주입을 통해 피부 재생을 유도하여 근본적으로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레디어스는 인체 내에 있는 미네랄 성분 칼슘 hydroxyapatite 삼십 퍼센트와 씨엠씨 겔 칠십 퍼센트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동그란 형태의 칼슘 성분을 겔 성분이 둘러쌈으로써 입자를 균일하게 만들고 이 덕분에 시술 후 염증 반응이 최소화하고 섬유화 세포에도 잘 작용하며 세포의 기질의 콜라겐 생성에 최적화되게 만들어주죠. 설명을 하다 보니 필러라고도 했다가 스킨부스터라고도 했다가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둘 다 가능한 제품이에요. 최근에는 필러라는 용어를 더 광범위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뿐만 아니라 피부 재생인자를 자극해 피부를 회복시켜주는 물질도 또 다른 의미의 필러라고 부르고 있어요. 레디어스와 또 다른 종류로는 울트라콜 이백이나 쥬베룩 볼륨, 스컬트라 등이 있죠. 여기서 핵심은 레디어스의 농도인데요. 희석을 많이 해서 진피에 넓게 깔아주게 되면 스킨부스터로서의 역할을 주로 하게 되고, 희석을 적게 해 점도를 높게 만들게 되면 볼륨을 살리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즉, 개선을 원하는 부분, 고민되는 부분에 따라 개개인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게 레디어스의 장점입니다. 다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킨부스터 효과를 가지고 있는 필러의 경우 모양을 만드는 목적보다는 자연스러운 볼륨 회복의 목표를 갖고 있다는 부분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디어스의 권장 시술은 한 달 간격으로 두 번 정도 권장드려요. 이렇게 시술하게 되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이 년 정도 유지가 됩니다. 쥬베룩 볼륨과 다른 점은 한 번 시술 후 다음 회차에 오시면 레디어스는 대부분 시술 효과를 체감하고 오시는 점인 것 같아요. 유지관리를 위해 하시는 분들은 일 회 시술을 추천드리기도 해요. 레디어스 성분은 시술 후 우리 몸의 뼈와 같은 칼슘 인성분으로 분해되어지기 때문에 잘 받으셨다면 시술 부작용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레디어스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는데요. 안전하면서도 보다 효과적인 시술을 원하신다면 레디어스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한 상담 후 원하는 디자인으로 시술 받아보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